안녕하세요. 오늘은 반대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부터. 아마 찬영이 굿즈일 겁니다. 시그 분철이었던 것 같은데, 어머, 너무 귀엽다. 어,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쁜데? 일단 포카부터. 어머, 진짜 귀여워. 진짜 뽀둥하게 생겼어. 진짜 뽀둥하게 생겼어요. 음, 귀여워. 없어. 이것도 진짜 뽀둥하게 생겼잖아. 어머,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하얗고 청순. 와, 미쳤다. <laughs> 이, 이, 이 포즈는 뭐죠, 찬영, 찬영씨? 와, 이렇게 귀여울 수가. 너무 예쁘다. 역시 왕크 왕귀야. 진짜 왕크니까 왕귀여워. 이거 진짜 약간 액자에 걸어둬야겠는데? 너무 청순해. 너무 예뻐. 헐, 약간 보고 있으면 홀리해지는데요? 일단 시그깡 끝! <laughs> 그 다음은 이 박스인데요. 꽤 커요. 여러분은 보통 덕질 시작하시면 뭘 먼저 사시나요? 보통은 앨범이 제일 먼저겠죠? 근데 저는 무려 제일 먼저 산 굿즈가 후드티입니다. 입덕하고 한 삼 일 만에 주문했던 게 후드티인데 제가 입덕하고 나서 보니까 라이즈가 팝업을 열었더라고요. 근데 이미 그 팝업 응모하는 그 기간이 지나가지고 현장 대기만 가능한 상황이었는데 현장 대기는 진짜 못하겠고 또 스엠에서 나중에 시키자니 진짜 배달 엄청 느리잖아요. 그냥 후드티 양도를 받았습니다. 이 봉지도 주셨어요. 라이즈 업! 포카를 따로 담아서 안 구겨지게 주신다고 하셨거든요. 후드티 A 버전 구매했습니다. A 버전은 그래도 좀 입을 것 같은데 B 버전은 절대 안 입을 것 같은 색상이어가지고 포카가 중요하죠? 후드티가 아마 칠만 원 정도였던 것 같은데 칠만 원짜리 포카를 산 건데 덤으로 후드티를 받았다. 하나, 둘, 셋! 아! <laughs> 귀여워! 와, 아니 눈동자가 미쳤... 와, 미쳤다.
미쳤다. 아, 엄청 얇아. 너무 예쁘다. 진짜 예뻐요. 실물이 훨씬 예쁘구나. 색감이 진짜 또렷하다. 너무 예쁘다. 살까 말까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라고 하기엔 너무 삼 일 만에 샀죠? <laughs> 그래도 후지도 일단 뜯어보긴 해야겠죠? 아, 요렇게 되어 있었구나. 어, 뭔가 <laughs> 특이하네. 이렇게 써져 있고요. 기모가 조금 있어요. 엄청 부드러운 기모예요. 엄청 부드러운 기모고, 그리고 시보리는 나름 짱짱한 편? 지금 입어보고 왔는데요. 소매도 엄청 길고 품도 엄청 크다는 얘기가 많았어서 좀 걱정을 했는데 제가 평소에 입던 거보다는 엄청 오버사이즈거나 그러진 않고 딱 예쁜 정도입니다. 제가 좀 키가 큰 편이라 소매가 다 내렸을 때 한 절반 정도? 이 정도 온다고 생각해주시면 돼요. 착샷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모자 핏은 이렇게 꽤 넉넉합니다. 아주 넉넉한 편이고 끈도 적당하고 그리고 품도 적당합니다. 입덕 십 일 만에 찬영이의 반택강은 끝! 사랑합니다, 라이즈. 사랑해요. 도영이 반택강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부터. 오, 뭐지? 어? <laughs> 어후, 어떡해요. 어떡해. 난 분명 인형을 시켰는데 왜 이런 걸 주시는... <gasps> 에? <laughs> 잠깐만. 엥? 이게 뭐야? 아니 뭘 주시는 거야? 아니 뭘 이렇게... <gasps> 재민이 폴라를 세 장이나 주셨어요. 미치겠다 내가 진짜. 아, <gasps> 누구야 이거? 어머, 이거 나 누구, 누군지 잘 안 보이네. 애기 때 사진이라 못 알아보겠어. 어머, 이거 누구야? 이것도 주셨어. <gasps> 유타. 아, 도영이! 감사합니다. 진짜 이걸 받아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원래 앨범 아니에요? 아니, 이거 뭐지? <laughs> 아, 나 이거 처음 봐! 이게 뭐지? 지성이, 제노, 해찬이. 아이고, 감사합니다. 뭘 이렇게 많이. 아니 뭐 이거 남는 장사가 아닌데요? 감사합니다. 뭐가 이렇게 많지? 아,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laughs> 제가 주문했던 인형을 까봅시다. 이것도 팩트체크 스티커로 포장을 해주셨네요. 아! <laughs> 어떡해, 어떡해, 너무 귀여워. 어떡해요. 와, 생각보다 너무 귀여워. 뜯어보겠습니다. 아!
<laughs> 어, 어떡해. 쓰담쓰담하게 되는, 너무 귀엽게 생겼다. 엉덩이에 포인트가 있어요. 네잎클로버 자수. 도행이. 빙키, 빙키 도행인가 얘가? 아, 너무 소중해. 이 친구는 이렇게 일단 두겠습니다. 헉, 잠깐만. 어, 스티커예요. 아, 귀여워. 아, 진짜 예쁘다. 어, <laughs> 여기 뭐가 더 있었어요. 도행이 택 같은 건데요. 어, 너무 귀엽다. 아, 그냥 이 캐릭터가 너무 사랑스러운 것 같아요. 아, 진짜 너무 예쁘잖아. 책 읽는 모습, 책갈피로 한번 <laughs> 써보겠습니다. 책을 읽어보겠습니다. 다음은 이 박스입니다. 페리페라에서 주문한 거고요. 제가 두 사이트에서 구매를 했었거든요. 클럽클리오랑 올리브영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하나 구매했던 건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두 개를 구매를 했었고, 팔레트가 좀 예쁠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보시면 도영이 토끼랑 정우 강아지랑 이렇게 그림이 있어서 아까워서 못 쓸 것 같다는 생각에 이걸 하나 구매를 더 했어요. 뜯어볼게요. 짠! 부적포카. 아, 이것도 귀엽긴 귀여운데 셀프였으면 진짜 더 좋았을 거예요. 그리고 이게 이겁니다. 그리고 스티커. 아, 이걸, 이거랑 이걸 진짜 셀프로 무조건 아, 셀프로 내주셨으면 제가 진짜 사랑했을 겁니다. 물론 지금도 사랑은 하지만 더 많이 사랑했을 것이다. 포카를 열어볼게요. 정우가 직접 행운 배달 왔습니다. 정우의 기운이 뿜뿜! 무행! 내가 왔다. 아, 이 골뱅이 너무 귀엽다. 당신은 도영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아, 귀여워. 그럼 도영이 깡도 끝! 일일칠 사랑합니다. 도영이 사랑해.